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3월 2일 강원FC와 제주유나이티드 강원 홈경기 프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보고 계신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선발 스쿼드예요. 일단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선발을 어떻게 예상을 해볼까, 예측을 해볼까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왜 그러냐면 1라운드 때와 2라운드 때가 우리가 정말 많은 걸 보여줬잖아요. 다른 거를. 그렇다 보니까 세 번째에서도 바뀔지 아니면 기존에 어쨌거나 2라운드에 좋았던 부분이 있으니까 분명히 또 안정적인 부분을 보여줬으니까 이 2라운드 때를 가지고 갈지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뭐 선수들의, 그쵸, 감독님도 아니고 어떻게 전술이 이루어지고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러면 1라운드와 2라운드를 비교를 했었을 때 확실히 2라운드 때 안정적, 그리고 결국 이지호 선수가 골을 넣어서 역전, 즉 끝까지 집중을 하고 끝까지 우리 축구를 하고 그랬던 모습을 보여준 2라운드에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 않을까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발 같은 경우도 2라운드 때와 차이가 없게 그렇게 예측을 해봤습니다. 아마 달라진 점이라고는 그거 달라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뭐냐면 이제 신민아 선수가 돌아왔죠. 돌아와가지고 이제는 U22 자원을 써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랬을 때 U22 자원으로 어떤 선수를 사용을 할지, 신민아 선수가 경기를 솔직히 연장전까지 두 경기를 연타로 뛰고 그리고 비행기 타고 귀국까지 했는데 가게 될지, 이 부분을 생각을 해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일단은 뭐 풀타임 주전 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현재 U22 자원 중에서는 김병지 대표님께서 47번을 줄 정도로 신민아 선수를 또 믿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교체 자원으로라도 데리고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예상입니다. 그리고 제주가 역대적으로 강원과의 전적에서 많이 약해요. 거의 강원이 거의 압도적이다 할 정도로 승률이 좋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1라운드 때 제주가 서울한테 대단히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저도 그 경기를 봤는데 제주가 상당히 준비를 잘했구나. 정말 수비도 끈끈하게 잘하고 그런 부분을 봤는데, 자, 2라운드에서 임채민 선수가 퇴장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저희 경기에 못 나오게 돼요. 저는 다른 라운드가 아니고 3라운드 때이기 때문에 대단히 영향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물론 동계훈련부터 해가지고 훈련을 계속해서 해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다 같이 훈련하긴 하지만은 주전급의 훈련이 그래도 몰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3라운드밖에 안 됐는데 주전인 센터백이 빠졌다? 라는 거는 물론 당연히 대체 선수가 있겠지만은 과연 임채민만큼의 안정감, 수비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얘기를 한다라면 라운드 시작하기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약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는 현재 2라운드에서 뛴 선수들 중에서 크게 누락되는 선수가 없죠. 심지어 이지호 선수 같은 경우도 물론 코 부분에 이상이 있지만은 솔직히 그거는 연습 경기 때부터 이미 있었던 부상이고 1라운드, 2라운드도 잘 치러왔기 때문에 그 후 라운드까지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잘 관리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지호 선수가 다들 알다시피 고려대를 졸업하는 시기에 왔단 말이에요. 물론 여러 인터뷰에도 나왔어요. 정말 간절하게 강원FC에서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멀티골을 터뜨려서 데뷔골과 동시에 정말 좋은 폼, 1라운드에 뜨는 어시스트, 너무 좋은 흐름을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지호 선수가 수술을 하겠다고 과연 이 템포를 끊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너무 이지호 선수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은 뛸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상을 당연히 선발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 경기 마치고 인터뷰들을 보더라도 분명히 거기에 통증이 있고 문제가 있으면 뭐 마치고 치료를 한다든가 마치고 병원을 간다든가 조치를 할 텐데 인터뷰도 다 하고 전부 다 모든 일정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저는 안정적으로 이지호 선수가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제주, 저는 개인적으로 당연히 우리 강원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저도 들어보니까 제주가 원정이 가장 힘든 곳이 또 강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당연히 상황적으로 좀 더 유리한 부분이 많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리고 지면 더 타격이 있겠지만은 당연히 우리는 우리 강원FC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선수들이 잘해줄 것이고 감독님이 또 잘 준비해줬을 것이고 1라운드보다 나은 2라운드, 그러면 2라운드보다 나은 3라운드를 준비를 하고 보여주면서 좋은 경기가 나오고 승점까지 충분히 갖고 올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예측을 해보면서, 문제는 이번 주 일요일에 눈 혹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차라리 눈이면 좋겠는데 <laughs> 경기를 뛰는 선수들도 건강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현장에 오시는 우리 강원 팬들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셨으면 좋겠다. 건강에 유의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예매 현황 같은 걸 봤었을 때 많이 예매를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더 좋은 분위기 탔을 때 그 분위기를 타고 성적도 그렇고 승점도 그렇고 응원도 그렇고 분위기를 탈 수 있게 현장 예매 많이 할 수 있도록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3라운드 강원FC와 제주유나이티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강원FC 화이팅을 외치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